칠각형만 해보고 그 원리 그대로 해볼게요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이렇게 치고 칠각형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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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칠각형이 있어요. 자, 일 번에서 몇 개 그을 수 있어요? 일 번으로 못 긋죠? 이 번 못 긋죠? 삼, 사, 오, 육, 칠 번 못 그어요. 그러니까 총 몇 개 그을 수 있어요? 네 개. 일 번에서 네 개 그을 수 있죠? 이렇게. 그죠? 네. 자, 그럼 이 번에서는 이 번에서는 일 번 못 긋고 이 번 못 긋고 삼 번 못 긋고 사, 오, 육, 칠에서 네 개 그을 수 있어요. 그죠? 사, 오, 육, 칠. 그죠? 같은 방법으로 삼 번에서도 이, 삼, 사 못 긋고 일, 오, 육, 칠 그을 수 있거든요. 그죠? 그럼 일, 오, 육, 칠 보면은 일 번, 삼 번 요것도 하나고 삼 번, 일 번 요것도 하나인데 제가 두 번 셌거든요. 한 번인데 두 번 셌죠. 그러니까 한 점에서, 한 점에서 대각선 몇 개 그을 수 있어요? 네 개 그을 수 있어요. 네 개. 그죠? 근데 그런 점이 몇 개? 일곱 개. 그러면 스물여덟 개를 셌는데 실제로는 두 번씩 센 거예요. 이건 실제 대각선을 두 배를 센 거죠. 그래서 열네 개가 답이죠. 그죠? 알겠죠? 그래서 칠각형은 네 개씩. 뭐 우리가 굳이 이제 식으로 만들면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개수가 칠 마이너스 삼, 그런 점이 일곱 개. 그걸 두 번씩 했으니까 반으로 나눠야죠. 십사. 구각형은 한 점에서 여섯 개를 그을 수 있죠. 그런 점이 아홉 개 있고 두 번씩 셌으니까 반으로 나누니까 스물일곱 개. 십일각형 한 점에서 여덟 개씩 그을 수 있고요. 그런 점이 열한 개. 그걸 반으로 나눠야죠. 그래서 마흔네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고, 십사각형 한 점에서 열한 개를 그을 수 있고요. 그런 점이 열네 개, 반으로 나누면 칠십칠 개가 돼요. 원리를 알아두시는 게 중요합니다. 원리를.